안녕하세요. 섬진강TV 바우돌입니다. 오늘 지리산 대원사 위쪽에 치밭목길에 왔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면 지리산 동편에서 천왕봉으로 올라가는 길이, 길입니다. 저 위쪽에 지금 정상에 보면 눈이 지금 와가지고 있고요. 지금 바닥에 이렇게 보면 눈이 이렇게 왔습니다. 예. 지리산에는 어, 오늘은 날이 좋아서 지금 눈이 그친 상태입니다. 에, 굉장히 높은 곳이에요. 이곳이 어, 지리산 대원사 위쪽 유평마을, 유평마을에서 더 올라온 어, 세제라는 어, 곳을 통과하는 치밭목길입니다. 지금 치밭목길. 어, 예. 오늘 지리산 어, 동편 어, 높은 곳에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소식 전합니다. 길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휴화기를 통하여 행복을 추구 전하는 섬진강TV 바우돌이었습니다.